안녕하세요 여러분, 성훈대표 인사드립니다. HLB 실시간 방송 시작할게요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데 정말 5초도 안 걸리니까요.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은 제가 홍콩 헤지펀드 관계자한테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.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HLB는 호재가 굉장히 많죠. 그러나 300만 주 정도 되는 이 공매도 물량은 전혀 줄지 않고 있는데, 제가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요. 공매도 세력놈들도 HLB가 FDA 승인 받고 코스피로 이전을 하면 주가 상승해서 본인들 손실이 엄청나게 커지는 걸 알고 있을 텐데 무슨 자신감으로 저렇게 버티고 있는지 그 이유를 좀 알아보다가 지인들 통해서 홍콩 헤지펀드 쪽 관계자한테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. 내용 알려드리면 국내 증권사는 우리나라 종목 중 공매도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 어떤 게 있고 개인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리스트와 자료를 JP모건이나 UBS 등 외국인들한테 제공을 하면 외인들은 그 자료를 보고 공매도 작업을 하는데요. 그 방식은 프로그램처럼 기계적으로 공매도를 하는 방식이고, 중요한 건 상환하는 방식도 프로그램처럼 자동 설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최초의 설정값은 변경을 못하고요. 이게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서 알려드리면 HLB가 5만원 넘기면 30만 주, 7만원 넘기면 30만 주, 9만원 넘기면 30만 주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상환을 하게끔 설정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최근에 HLB가 12만 9천원 찍었을 때도 공매도 물량이 조금밖에 안 줄었다는 것은 외국인들 공매도가 대량으로 상환되는 자동 설정 금액, 즉 주가 폭등이 나오는 숏스퀴즈 금액은 12만 9천원 이상이라는 뜻이겠죠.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외국인 공매도 창구 역할을 하는 신한이 그동안 왜 그렇게 주가를 눌렀는지 그 이유와 HLB 숏스퀴즈 금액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신한 같은 경우 HLB가 특정 금액, 예를 들어서 뭐 15만 원을 넘기면 공매도 대량 물량이 자동으로 상환이 되면서 이 숏스퀴즈가 발생을 하고, 그로 인해 신한과 외국인 공매도 세력들은 손실 금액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주가를 계속적으로 눌렀다는 것이고, 여러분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하면 공매도 세력과 신한이 이렇게 주가를 안 누르면 HLB는 단숨에 12만 9천 원을 넘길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한마디로 공매도 세력놈들도 12만 9천 원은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리고 홍콩 헤지펀드 관계자가 알려주기를 공매도가 대량으로 상환되는 금액, 즉 숏스퀴즈는 이 금액에서 터진다라고 알려줬습니다. 그 금액은 제가 HLB VIP 멤버십 방에서만 알려드릴 건데요. 제가 이틀 전부터 HLB 멤버십 유료방을 무료로 전환을 했고, 현재 이 방에서는 공개방송에서 공개 못한 HLB 내부 정보와 HLB 주가 폭등이 나오는 숏스퀴즈 금액, 그리고 단기간에 700% 수익 낼 수 있는 세력과 같이 매집하는 농사 종목도 드리고 있어서 원래 연회비를 받았지만 이번에 한시적으로 딱 500분만 무료로 입장시켜 드릴 건데요. 그동안 비용 때문에 고민이었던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니까요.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839-7988로 두 글자 호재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. 현재 여러분 300분 정도 신청을 해주셨고 200명 정도 자리가 남았는데요. 500명 입장 완료가 되면 더 이상 인원을 받지 않을 거기 때문에 010-839-7988로 두 글자 호재라고 무료 문자 보내신 다음 빨리 들어오시길 바랍니다. 현재 여러분 언론에 터지지 않는 HLB그룹 정보가 굉장히 많고 특히 이 쇼스퀴즈 금액은 꼭 아시길 바랄게요. 아시겠죠? 그럼 여기서 HLB는 그대로 담아두면서 서브로 매매하면 단기간에 700% 수익을 볼 수 있는 농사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. 농사 종목은요, 단타는 지양하고 스윙이나 중장기 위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이름처럼 말 그대로 주식을 농사 짓듯이 싼 가격에 세력과 같이 매집을 하는 방식입니다. 단타를 왜 지양하냐면 솔직히 여러분 손 빠르시나요? 그리고 본업이 다들 있으시죠? 저도 예전에 남들처럼 단타를 진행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잘 못 따라오시는 경우도 많고 특히 어머님 아버님들은 그때그때 대응을 못하셔서 본의 아니게 손실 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단타는 좀 지양하고 좀 위험하지 않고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스윙이나 중장기 종목, 농부처럼 모아가는 종목을 드리는 건데요. 예시로 몇 종목 보여드리면 자이글 같은 경우 작년 3월쯤에 빨간색 화살표 신호가 떴고 새싹이 물 주듯이 이때부터 바닥권에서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했습니다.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연상을 가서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자이글은 600% 수익 보면서 농사 마무리 잘 했고요. 그 뒤로 더 많은 종목을 진행했고 현재는 HLB를 보유 중인데요. HLB, 네, 여기 보이시나요? 새싹 신호가 뜬 뒤 한 달 정도 지나서 지금 같은 상승이 나왔습니다. 현재는 이 종목을 농사 준비 중인데요. 보유 중인 금양, 에코프로, 에코프로 BM, 포스코홀딩스는 그대로 담아두시고 서브로 농사 종목 매매하시면 되시겠죠. 2024년 두 번째 농사 종목 이 기업은요. 현재 뇌질환, 심장질환, 특히 혈관질환 쪽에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고 여기 뉴스 한 부분 보시면요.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망률 1위 허혈성 혈관질환에 탁월한 치료 효과를 가진 신약 후보 물질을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개발이 됐다. 사실 여러분 이게 6년 전 뉴스인데 이때부터 연구를 시작해서 드디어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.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현재 980억, 즉 바닥권이고 최근 대형 세력이 매집을 꺼냈는데요. 이 회사는 FDA 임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주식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이오 종목들은 가능성과 기대감 하나만으로도 한번 날아가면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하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바닥권에서 세력과 같은 평단에 매수를 안 하시면 중간에 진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회사를 농사짓듯이 매수하시면 정말 700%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. 이 종목 받으실 분들께서는 24시간 켜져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839-7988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을 답장으로 드리겠습니다. 2024년 정말 역대급 수익 내고 싶고 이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이번 주식 농사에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. 농사 참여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 010-839-7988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농사 종목 답장으로 드릴 테니까요. 이 종목 받으셔서 2024년도에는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주식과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이에요. 아시겠죠?